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트파운 울리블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충뚱. 예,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아, 맛집으로 소문난, 예, Rice Junky라는 곳을, 예, 지난번에 한번 먹고 갔는데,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요, 요 동네에 올 일이 있어서 왔다가 한 번 더 먹으려고, 예, 왔습니다. 예, 자, Rice Junky. 예, 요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가게인데요. 예, 한국 퓨전이에요. 퓨전. 예, 한국 퓨전인데, 아, 오늘 브리또 이 집이, 어, 갈비 뭐 브리또, 브리또 안에도, 어, 그냥 밥이 아니라, 예, 막 김치볶음밥이랑 갈비랑 넣어서 만드는 그런, 어, 브리또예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브리또 아시죠? 브리또인데, <laughs> 어, 밥은 김치볶음밥이고 그 안에 갈비가 들어갔어. 안 맛있을래야 안 맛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갈비도 아까 영상 보시면 아셨겠지만 그 자리에서 바로, 네, 불, 불맛, 불맛 아시죠? 예, 그 안에서 오다 하니까 바로 거기서 갈비를 굽더라고요. 그래서 야, 요거는 진짜 맛맛, 이거는 나, 너도 나도 다 아는 입맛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맛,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예, 그리고 요거 시그네처, 예, Rice Junky 시그네처, 어, 소다가 있다고 해가지고, 예, 요거 한번, 어, 서비스를 주더라고요. 예, 또 사장님 또 이렇게 또 싹 또 이렇게 또, 어, 지난번에 또, 어, 울리불리, 어, 영상 봤다 이러면서 또 싹 또 이렇게 또, 예, 유튜버, 예, 스페셜로다가 또 시그네처, 어, 소다를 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laughs> 진짜 맛있어요. 예. 와, 뭐 이런, 이런 소다가 있지? 소다인데, 예, 막, 싱, 막 싱싱한 막 무슨 상큼한 이런, 예, 과일이 막 입안으로 들어오면서, 예, 음, 야, 이거 언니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예, 야, 이거는 진짜 우리 언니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맛이네요. 자, 예, 요거 한번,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어, 오늘의 메뉴는, 어, 브리또인데, 어, 지난번에는 브리또 이렇게 먹었는데 오늘은 볼 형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다가, 예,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자, 갈비, 예, 여러분들, 예, Rice Junky 갈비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널 고정! 자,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카메라 앵글이 조금 그래가지고, 예, 어떤지, 아, 예. 카메라 앵글이, 아, 좀 그런데, 그렇긴 한데, 아까 여기 내려가지고, 예, 먹어볼게요. 자, 와, 갈비에 치즈가 들어갔어. 응? 갈비에 치즈가 들어가가지고, 와, 중간에 샐러드, 그리고 밥은 김치볶음밥. 우리나라 입맛에 딱이네. 예? 김치볶음밥과 치즈갈비, 그리고 샐러리, 아삭아삭한 샐러리와 요거 뭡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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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러지? 요거 음 마카로니 마카로니. 음, 야, 갈비 많이 들었네. 어? 갈비 많이 들었네. 음, 불맛이 장난 아니네. <laughs> 와, 음, 음,
음.
맛있다. 시청자 선생님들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뭔가 음식이 궁합이 딱 맞는 듯한. 음, 거기에 상큼한 플룻 소다.
아, 상콤해. 어우. 야, 이 집 완전 맛집이네. 와. 음. 음. 와. 아, 좀 아쉽다. 와. 음. 와. 야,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한국 사람, 어, 한국 사람이 사장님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 입맛에도 정말 맞고, 아까 봤더니 외국인들도 줄 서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야, 외국인들 입맛이 이제는 한국 입맛이 외국이 이제 세계적 입맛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김치볶음밥에 정말 어, 싱싱한 그, 어, 양상추, 양배추에다가 어, 마카로니 그리고 어, 마요네즈로 딱 이렇게 양념이 된 데다가 거기에다가 불만, 예, 불맛 오리지널 불맛 나는 갈비, 그러기에다가 거기에다 치즈까지 들어가가지고 예, 스페셜 소스까지 딱 들어가가지고 먹는데, 웬만하면은 막 목이 맥혀가지고 못 먹는데 목이 맥히지 않아요. 예, 워낙 이 안에 주시한 게 촉촉한 게 요런 게 양념이 사이사이에 배어 있어가지고 예, 목 맥힘 없이 그냥 술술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야, 이 갈비가 사실은 제가 또 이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 고기 먹으면 이빨이 끼는데 고기가 예, 얼마나 양념이 잘 되고 이 부드러운 고기를 좋은 고기를 썼는지 예, 이빨 낀 거 하나도 없이 정말 진짜 어, 입에서 그냥 녹네요, 녹아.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Rice Junky, 어, 프리몬 캘리포니아에 있는 예, 맛집 탐방 울리불리와 함께하는 맛따라 멋따라 예, 맛집 탐방 동네 맛집 예, Rice Junky 예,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내일은 또 이놈의 새끼가 또 뭔 영상을 아 만들까 또 기대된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일 봐요. 바이바이. 수고했습니다. 중똥. 여기까지 커트.